예, 정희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지금 이제 하나하나, 하나하나 사회를 우리가 우리 손으로 바꿔야 돼요. 예. 그냥 뭐 내가 안 하면 남이 하겠지. 아니면은 아유, 어? 내가 안 해도, 예, 내가 안 해도 세상은 돌아가겠지. 세상에, 어? 세상의 시계는 돌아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다 깨어있는 국민들이자 깨어있는 시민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셔야 돼요. 잘못된 것을 보면 그게 부정하다, 잘못됐다. 어? 여러분들이 야단을 칠 줄 아셔야 되고, 옛날에 있잖아요. 옛날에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 우리 때만 해도, 우리 때만 해도 제가 고등학교, 고등학교, <coughs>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 담배를 배웠으니까 그때만 해도, 아, 솔직히 이제 제 경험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 담배를 배웠는데, 그때만 돼도 동, 그, 저기, 막, 어? 이제 학교, 학교 이제 그 뒷산에 가서 몰래 피고 막 그랬었는데, 예를 들어서 어른들이 오, 오시거나 또 이제 동네 골목에서 몰래 호기심에 피기도 했었는데, 어른들이 오시거나 이러면 저희들 그냥 담배를 다 감추고 껐어요. 그리고 어른들이 안 보이는 곳에서 그렇게 했어요. 근데 요즘 어떻, 어떻습니까? 요즘은 중학생들도 어른들한테 와서 아저씨 라이터 좀 빌려주세요. 어? 아저씨 담배 한 가치만 주세요. 요즘 아이들도 그래요. 어? 그래서 어? 그런 뉴스들을 우리가 심심치 않게 접할 수가 있었잖아요. 놀이터에서 담배 피는 학생들 꾸짖었다가 집단 폭행 당하는 분도 계셨고, 그 다음에 또 어? 꾸짖어, 꾸, 저기 막 어른들이 꾸짖었다고. 예, 물론 이제 그분도 잘못한 거죠. 손찌검을 이제 말, 말로 안 되니까 아마 손찌검을 하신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또 벌금 무는 분도 계시고. 응? 요즘은 세상이 어떻게 된 건가? 요즘은 이제 중학생 애들, 고등학생 애들한테 말 걸기도 무서운 세상이 됐어요. 예. 응? 옛날에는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면, 응? 우리 어른들도 물론 학생들 가방도 잘 받아줬고, 요즘은 가방 잘못 잡, 응? 받아주는 게 아니라 아예 자리를 피해줘야 돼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어떤 어른들이, 어른들이 어른들의 목소리를 내지를 못하니까 이제는 아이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우리 어른들을 어? 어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
어떤 적대시하고, 예, 공격성을 드러내고, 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응? 그게 과연 그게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응? 이 사회가 점점 이제 물질 만능주의가 돼가지고, 예, 돈이면 뭐든지 해결이, 어, 해결이 다 되는 줄 알고, 예, 돈만 쫓고 있는 그런 세상이 이제 된단 말이죠. 그게 물론 이제 우리 자본주의의 어떤, 어? 잘못된 방식인지는 모르겠으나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가서 고개를 숙이고 돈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는 아무 소리 못하고, 어? 그 사람들이 어떤 범죄를 일으켜도, 어? 관대를 베풀고 배려를 베풀고, 어? 법적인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이런 사회, 이제는 우리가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항상 나보다 내 이웃을 생각을 했고, 어? 동네 어른들을 생각을 했고, 어? 또 집안의 어른들을 또, 어? 공경할 줄 아는 그런 어떤 한국적인 미가 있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예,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야 되고, 여러분들이 잘못된 것을 봤을 때 반드시, 예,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회초리를 들고 여러분들이 합법적인 방법으로, 어, 이 사회 분위기를 바꿔야 돼요. 그동안은 사회, 어? 어떤 사회 그 지도층이라고 해가지고 뭐, 어? 학자가 됐든 대학 교수가 됐든 어떤 뭐, 어? 저 공직자가 됐든, 어? 공무원들이 됐든 뭐 이거 뭐 의사 판사들이 됐든 변호사가 됐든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회적, 어? 지도층이라고 해서 분위기를 만들어 갔다면, 이제는 국민들이, 민중들이, 대중들이, 예, 이제는 사회 분위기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사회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우리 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다수결. 예. 다만 그 와중에 소수 의견도 있고 또 소외된 분들도 계시고, 예, 그런 어떤 대중 속에 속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기에 우리가 서로 손잡고 더불어서 함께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함께 가야 되는 그런 사회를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단순히 꿈만 꾼다고 해서 그게 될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적폐청산을 위한 어떤 모임도, 어? 모임도 있고 에스엔에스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어? 사회 정의를 위해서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어떤 빈곤 퇴치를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 또 봉사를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음? 또 사회의 어떤, 어? 그 부조리를, 예, 부조리를 감시하시는 분들, 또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제도 중에 잘못된 게 있으면 그런 것들을 또 지적하고 야단치고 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분들이 다 하나가 연대가 돼서 이 사회를, 예, 좀 더 공정하고 정말 억울한 사람이 없, 없게끔, 여러분들 법원 앞에 가거나 청와대 앞에 가거나 국회 앞에 가면 너무도 억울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분들이 날씨, 날씨가 춥든 덥든 눈이 오든 비가 오든 거기서 그냥 일 인 시위 하시면서, 예, 조금이나마 목소리를 좀 들어주십사, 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그래요. 그분들은 진정한 진짜 용기를 내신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유 그냥 내가 손해보고 말지, 에휴 내가 뭐, 어? 내가 못나서, 어? 그렇게 손해보는 거겠지. 그러면서 본인들을 갖다가, 어? 굉장히 뭐랄까, 어? 절망스럽게 생각을 하고, 예, 본인 스스로가 포기하는, 지금까지 그렇게 포기했던 삶이, 삶이었어요, 모두가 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는 계속해서, 어? 바삐 움직이고 돌아가는데, 어? 본인들은 계속 피해만 보고, 그러니까는 자한당 같은, 자한당 같은, 어? 그런 진짜 정당이 국민들을 위하지도 않으면서, 예, 계속해서 정당 이름만 바꾸면서, 예, 그렇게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또, 어? 비슷하게 이제, 어? 거기 그 안에서도, 그 안에서도 또, 어? 주류에 속하지 못하는 분들은, 어? 다른 정당을 만들고 또 다른 정당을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무슨, 어? 꼭 오징어, 어? 문어다리처럼 계속 뻗어나가는 거예요. 어? 그 이권을 찾아서, 어? 돈을 찾아서, 어? 돈을 찾아서가 아니라 돈을 따라서, 어? 이권을 따라서, 어? 그렇게 계속해서, 응? 이 대한민국이 움직인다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예, 한 분 한 분이 정말 깨어있는 우리 촛불 시민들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내주셔야 되고, 예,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연대를 해서 어? 그렇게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 그렇게 정당을 만들어내서 이름만 바꿔서 소위 그 사람들은 어? 어떤 그거를 갖다가 어떤 그 나라에 대한 나라에 대한 봉사나 아니면은 우리 국민에 대한 봉사나 이렇게 생각을 안 해요. 그것도 국회의원이나 국회의원이나 어떤 그런 것도 전부 다 그냥 직업, 직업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예. 그래서 그거의 권력이라는 게 옛날에도 그랬습니다. 이 권력 욕심은 쉽게 해서 마약보다도 더 무서운 게 권력 욕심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선거에 떨어지는데도 온 집안의 어, 재산이란 재산을 다 갖다가 어, 거기다가 퍼 부어가지고 출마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선거에 떨어지면 쫄딱 망해서 빚쟁이가 되고 신용불량자가 되고, 어? 그래서 권력 욕심은, 예, 권력 욕심은 마약보다도 무서운 게 권력 욕심이에요. 어떤 대한민국 사람들의 잘못된 거는 뭐냐면 어떤 감투를 하나 쓰면, 예, 감투를 하나 쓰면 왕 노릇 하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예. 어? 그거를 갖다가 국민에 대해서 봉사하고 나보다 좀 못한 분들, 그다음에 소외된 분들을 위해서 자기 하나 희생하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떤 감투를 하나 쓰면, 예, 세상을 자기가 움직이려고 하는 거야. 자기가 왕 노릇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선거에서 당선이 되면, 예, 완전히 사람이 백팔십 도 도, 도 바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두루치기가 현장에 나가서 여러분들한테 생방으로 계속 보여드리고 영상도 보여드리지만 자한당 국회의원들 단 한 번 저기 막 저 허리 숙여가지고 국민들한테 인사하는 거 못 봤습니다. 예? 선거 때 빼놓고는. 예? 진짜 목내, 목내조차도 안 하잖아요. 완전히 진짜 목에다가 딱 기부스 해가지고, 예. 어? 근데 선거 때 보십시오. 아유, 나는 그렇게 허리 유연하신 분들인 거 처음 알았어요. 어?
어? 와가지고 와가지고 먼저 손잡고 손잡고 나는 참, 예, 선거 때 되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 이렇게 이제 제가 병원을 가려고, 저는 병원을 자주 가지 않습니까? 병원을 가려고 이제 집에서 나오면 아유 와가지고 먼저 두 손으로 잡아요, 두 손으로. 어? 그래서 저야 이제 누가 어? 누, 어, 누가 어, 어, 어느 분이다라는 걸 아니까, 여러분들 물론, 물론 다 아시겠지만 아니까 아, 예, 그러시냐고. 그래 또 사람이 그렇잖아요. 그냥 아, 왜 그러세요? 어? 손 놓으세요. 이렇게 또 하, 어? 모, 이렇게 모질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열심히 또 유, 그것도 유세 운동하는 건데. 그래서 아, 예, 예, 예. 응? 그러고 말아버리죠. 근데 그 사람들이 딱 선, 그 선거에서 선거에서 당, 그 당선이 돼서 딱 국회에 입성하는 날, 그 다음 날부터 그들의 행동은 바뀐다는 거죠. 어? 야, 그 감투라는 게 무섭습니다. 근데 그 모든 공직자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공직자도 마찬가지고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국민들 대신이라는 거지, 그게 출세의 가도를 달리는 어떤 뭐 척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어? 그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권력에 대한 어떤 어? 그 애착이나 그 권력을 쫓으려고 하는, 응? 어떤 인간의 본능, 어? 본능의 어떤 그 사악한, 어? 그런 거에 자기의 영혼을 전부 다 잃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소위 이제 어? 권력을, 권력을 손에 쥐려니 돈이 필요하고, 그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 각 기업들한테 후원을 받고 스폰서를 만들고 청탁을 또 무마해주고 어? 민원을 처리해주고 이렇게 해서 부조리가 발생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국민들이 철저하게 감시를 해야 되고, 한번 국민의 명령으로 국민 대신 그렇게 선출된 국민들이 대신 일하라고 어? 씌워준 감투에 대해서는 이제 국민들한테도 책임이 있어요. 예.